이십 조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를 나타내셨다는 백이십삼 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자비는 또한 골고다에서의 예수님의 인내와 오래 참으심에서도 드러납니다. 하늘에서 번개가 내려 하나님의 아들을 조롱하는 자들 위에 떨어지는 것이 공의로운 일이 아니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인간들을 그 자리에서 바로 멸하지 않으신 것은 하나님의 순전한 자비로 인한 일이 아니었습니까? 심지어는 예수 그리스도를 잔인하게 괴롭혔던 자들 중에서도 회심한 자들이 나왔습니다. 이 자비가 얼마나 찬란한지요. 사도행전 십오 장을 보면 신자가 되어 예루살렘 교회를 이끌게 된 바리새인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자비는 그리스도 옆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있던 한 죄수의 구원에서도 분명히 드러납니다. 그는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일 절에서 그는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합당한 벌을 받는 것이 당연하지만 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또한 그리스도의 완벽한 무죄를 깨닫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분은 아무것도 잘못한 것이 없다. 그는 불 속에서 건져낸 나무 토막처럼 구원을 받았습니다. 불 피우는 장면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먼저 불쏘시개에 불을 붙이고 얼마가 지나면 장작이 타기 시작합니다. 작은 불꽃들이 장작 주변을 핥다가 부드러운 나무 같은 경우에는 특히 순식간에 불길에 삼켜지게 됩니다. 그런데 상상해 보십시오. 이렇게 되기 직전에 불을 붙인 그 사람이 와서 나무 토막을 불 가운데서 끄집어내고 장작을 따라 춤추고 있던 불길을 물로 꺼뜨립니다. 이것은 십자가 위의 강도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보여주는 비유입니다. 이 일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자비와 선하심을 쏟아 부어주신 놀라운 신뢰가 되지 않겠습니까?
성전 장막이 찢어짐으로 상징되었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이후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자비의 물줄기가 교회에 부어졌습니다. 구약 체제는 끝났고 그 이후로 복음이 모든 나라로 퍼져갔습니다. 자비가 오순절에 쏟아져 거기서 수천 명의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으며 거기서부터 복음이 당시 알려진 땅끝까지 전해졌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자비가 하늘의 땅을 다시 결합시키고 공의 안에 놓여있는 자비가 모든 것을 끝내 새롭게 만듭니다. 이 자비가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죽게 했습니다. 의심과 갈등과 한숨 속에 빠져있는 신자 여러분, 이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우리를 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주십니다. 여기에는 불멸과 영원한 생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자비는 완벽하기에 완벽 가운데 송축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우리가 벨직 신앙 고백서를 알아갈수록 더 풍성한 부유함이 발견됩니다. 이 부유함은 우리 교회의 것입니다. 지금은 완벽하지 않지만 그리스도인의 삶은 주님의 부요함으로 자라나게 되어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신앙 고백을 하셨다면 이 모든 것을 믿는다고 공적으로 고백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을 믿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고백의 진리대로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자신이 무엇을 고백하는지 알지 못하고 고백하셨습니까? 이 부요한 유산에 대해 잊었습니까? 이 부요한 유산을 두고 떠났습니까? 그렇다면 돌이켜 이렇게 말하십시오. 주님, 제가 진리라고 고백했던 것들이 제 안에서 진리가 되게 하소서. 저는 제가 고백한 내용이 무엇인지 모르고 있었습니다. 주님, 주님의 선하심으로 저를 회복시켜 주소서. 주님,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 자비와 공의로 저를 기억하소서. 그제서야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완벽하신 분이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구원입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